안녕하세요. 털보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은 충북혁신도시 단독주택 주거전용 R2블록 정보를 안내드리겠습니다. R2블록 위치입니다. 동성초 중학교까지 500m 도보 8분 거리, 상업지역까지 700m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R2블록은 146필지 중 다가구주택 4개, 전원주택 7개가 건축되어 있으며 신축 전원주택 1개가 건축 중입니다. R2블록 상공에서 찍은 주변 영상입니다. R2블록은 주변이 튀어 있어 개방감이 좋은 블록입니다. R1블록과 어린이공원, 꽃보리공원을 경계로 접하고 있으며 맞은편으로는 이노밸리 아파트, 쌍용예가 아파트가 위치합니다. 남쪽 방향으로는 고층 건물이 없고 윗말 공원이 위치하고 있어 그늘지는 곳이 없는 블록입니다. R2블록은 단독주택 주거 전용 부지로 주거 목적의 단독주택만 건축이 가능합니다. 단독주택이란 건축법에 의한 건축물 용도 구분의 하나로 일반적으로 하나의 주택 안에 하나의 세대로 된 주택을 의미하지만 일반적으로 단독주택 외에도 다중주택, 다가구주택 공간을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하지만 혁신도시 지구단위 계획에 따르면 다중주택은 제외됩니다. 따라서 충북혁신도시 단독주택 주거전용 부지는 하나의 세대로 된 전원주택 건축이 가능하며 다가구 주택으로도 건축이 가능한 부지임을 인지하시고 매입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접수된 매매 가능한 토지입니다. 대지 면적은 각 필지마다 상이하며 약 80에서 100평으로 분필되어 있습니다. 매매 가격 또한 각 필지마다 상이하니 털보공인중개사사무소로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